좋아. 자, 두 번째입니다. 자, 자, 제 손바닥보다 더 큰 오늘 바이오벡스라는 빅베이트, 그리고 얘도, 얘는 제 손바닥만 하네요. 근데 무게는 얘가 좀 더 무겁습니다. 글라이드 베이트. 얘는 투관절, 얘는 쓰리관절. 어, 개인적으로 이게 뭐 좀 무겁고 캐스팅하기 번거롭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빅베이트 이때까지 한 번도 사용을 안 했었는데, 어, 뭐 제가 직접 구매한 건 아니고 저희 동네 형님에게 이렇게 빌렸습니다. 지난번 저희 프리리그님에게 빌려서 이렇게 출조로 나와봤는데, 낙동강에서 과연 씨알 선별력도 있는지 뭐 그런 재미로 오늘 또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낚싯대는 제가 매번 쓰던 바낙스 컨버스 나노 H대로 그대로 사용합니다. 우라노 육 점대 합사 사, 오줄 시작합니다. 자, 액션 한번 찍어보는데 뭐 완전 고기입니다. 고기. 고기처럼 오네요. 자, 이게 단점이, 아, 뭐 지금 던진 거 보셨겠지만 착수음이 장난 아닙니다. 지금 한 세 번째 던졌는데, 와, 착수음이 이래 큰데 고기가 잡힐까 그런 뭐 의심은 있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믿음을 가지고. 유튜브 보니까 다른 분들 잘 잡으시더라고요. 와. 이 루어가 커서 장애물 사이사이를 지나오기에는 뭐 좀 곤란한 점이 있긴 한데, 크니까 어필이 잘 돼서 뭐 배스가 잘 물지 않을까요? 아유, 비는 계속 오락가락하고 비 오는 날 선상커피 또 한잔 하면서. 자, 지금 낚시하고 있는 시간은 한 시 삼십 분경이고 topwater 치기에는 조금 애매한 시간대이긴 하지만 뭐 날씨도 흐리고 비가 왔기 때문에 수면을 의식하고 있는 배스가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해보겠습니다.
전용 빅베이트 장비를 안 써봐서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하긴 또 그렇지만 뭐 부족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해보니까. 자, 이제 고기만 잡으면 되는데. 우와! 와, 와, 진짜 깜짝이야. 와, 때리는 힘이 장난 아니었습니다. 와, 뭐야. 와, 진짜 심장 터질 뻔했습니다. 와. 제 경험적으로 입질 한번 받았던 자리에는 다른 루어가 들어가는 게 효과가 좀 더 좋기 때문에 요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얘는 삼 온스 정도 되고 더 무거운데 던지기 얘가 더 힘드네, 확실히. 일단 반응이 없네요. 자, 어, 개인적으로 저는 요게도 마음에 듭니다. 지금 아까 글라이드 베이트도 던져봤지만 시인성도 더 좋고 물에 좀 더 뜨는 타입인데 요걸로 뭐 수초 지역이라서 쓰긴 좀 힘들지만 이런데 또 뚫고 나와야 또 입질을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지, 왔습니다. 우와, 샤, 우와, 아따. 야, 그 밑에 숨어 있을 것 같더니. 아이고. 자, 자연 방생 됐네요. 자, 방금 잡힌 사이즈는 뭐 사자도 안되는 삼자 중후반 사이즈인데, 어, 어, 자, 두 번째입니다. 어이구. 자, 자, 자. 이야. <laughs> 우와. 자. 와.
와따, 사이즈가 뭐 그리 크진 않지만 와, 빅베이트 낚시 이 맛이네요. <laughs> 이야, 멋진 놈 나왔습니다. 와, 바이오벡스에 나온 두 번째 배스였습니다. 일단 두 마리 잡았는데 와, 기본적으로 이자는 안 덤비는 건지 여기 이자도 많은데 이자 입질은 아직 못 받았고 삼자 이상들의 입질만 받고 있습니다. 자, 계속 가보겠습니다. 두 마리 잡았고 시원하게 얼음물도 한잔 하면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바람도 터지고 오늘 일단 내려가면서 바람 터졌을 때는 요게 좀 더 유리하니까 내려가다가 바람이 또 잦으면 빅배를 써보는 걸로 하고, 요걸로 일단 한번, 아직 요거 사놓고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와, 자, 마수걸이 했습니다. 예. <laughs> 아이고. 사이즈는 작지만 만 팔천 원 주고 산 이 와퍼 백삼십도 오늘 마수걸이 했습니다. 자, 이제 내려가서 요건 마수걸이 했으니까 빅베이트로 마지막으로 한 마리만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